안녕하세요, 특장TV 박차입니다. 예, 요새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습니다. 예, 저도 이렇게 좀 이렇게 따뜻하게 예, 조끼를 입고 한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타타대우프리마 냉장 원바디 차량입니다. 냉장 원바디 제원은 길이 팔천이백, 폭 이천삼백팔십, 높이 이천육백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어, 프리마도 요번에 새로 색상이 바뀐 모델인데 차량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아, 타타대우프리마 칠 점 오 차량입니다. 아, 우선 보시면은 외장, 외부 색상이 바뀌었어요. 이렇게 실제로 빛에 발하면은 약간 그 물, 예, 바다 색깔이 비슷한 파란색이에요. 그래서 뭐 오션 블루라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색상이 바뀌었고요. 요 대우 레터링이 예전에는 크롬이었어요. 크롬이었는데, 예, 유광 크롬이었는데 지금은 예, 다크한 무광으로 바뀌었고요. 예, 로얄, 예, 프리마 이것도 다 다크한 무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이제 눈에 띄는 게 이제 범버. 범버가 기존에는 예, 플라스틱에 도장이 안 들어갔는데 범버 도장이 들어가면서 일체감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많이 바뀐 거, 예, 가장 많이 얘기 나오셨던 게 예전에 사이드미러였어요. 사이드미러가 근데 이렇게 일체형, 예, 대형차랑 똑같게 일체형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그거랑 다른 점이 여기 사각지대 보는 카메라는 그 대형 캡이랑 다르게 빠져 있다는 거, 요거는 아셔야 돼요. 예, 사이드 데칼이 양쪽에 번개 표시가 있는 예, 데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에프피티 엔진에 대한 마력수 요것도 같이 없어졌습니다. 실내 내부는 같아요. 그래서 따로 제가 촬영을 안 하겠습니다. 예, 상부 쪽으로 스포일러, 예, 국산 진보 스포일러 장착이 됐고요. 예, 앞뒤 타이어 똑같이 이백육십오에 칠십 알 십구 점 오 타이어가 장착이 됩니다. 냉동기는 에이텍써모 티알 천이백 에스 서브 냉동기가 장착이 되고요. 주로 냉동기 점검용 사다리, 그리고 원바디 타입이다 보니까는 이렇게 아래까지 게이트가 없이 한 판으로 된 하이임팩트 압축 판넬로 된 날개를 장착하고 있고요. 마감 몰딩은 전부 다 all 서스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앞쪽에 뜨지 않게끔 한 번 더 눌러줘요. 이렇게 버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예, side protector, 예, 스프링 핸들, 예, 깔깔이 장착할 수 있게끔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유압 컨트롤 박스, 예, 서스 흑바지, 예, 구동축도 이백육십오에 칠십 알 십구 점 오 타이어가 들어가고요. 예, 요거는 더블, 예, 복륜 타이어가 들어가고, 구동축은 리프, 예, 스프링 방식입니다. 예, 가변축, 예, 축 메인 컨트롤 박스, 냉장 원바디 아래쪽으로 이렇게 under coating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케이트 보관함에 장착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바닥에 조로다 레일이 깔려 있을 겁니다.
예, 뒤쪽에도 이렇게 한 번 더 눌러있게끔 버클 있고요. 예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요게 이제 이중와코 타입입니다. 윙 날개 커버가 이렇게 뒷 문틀 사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이중와코 타입. 이렇게 하는 이유가 뒤쪽으로 물건을 빼는 차들은 이 이중와코를 쓰면 굉장히 뒤쪽으로 팔레트를 빼기가 편합니다. 검사 전이라서 상부 마감이 조금 덜 됐는데요. 엘이디 보조 브레이크 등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 뒷면 전부 all 서스 타입입니다. 네, 냉동차용 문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락킹 로드, 네, 경첩, 너트 와샤, 아래쪽 전부 all 서스 삼공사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반대편 조수석 쪽으로 공구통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존 냉장 윙바디랑 다르게 이렇게 돌출형 타입을 썼어요. 기존에 이제 에바 같은 경우는 매립 타입을 많이 썼는데 냉장 윙바디들은 요거는 돌출형 타입을 썼습니다. 요 돌출형 타입을 쓰면은 단점 같은 경우는 요 아래쪽에서 그 돌출형 에바 밑에까지 그 공간이 조금 제약이 받는다는 거. 하지만 이 돌출형 타입이 저 뒷 공간까지 냉을 뿜어주는 힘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요 차주분께서는 공간을 조금 앞쪽에는 조금 포기하더라도 저 뒤쪽까지 냉이 시원하게 갈 수 있게끔 이렇게 돌출형 타입을 장착을 하셨고요. 앞쪽 벽면 쪽으로 이 트랙 걸이 겸 보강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바닥 바고리는 예전 환봉 타입이 아닌 이렇게 이 트랙 타입으로 장착을 했고요. 앞쪽에 물걸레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체크 바닥에 조로다 타입. 윙바디 날개 안쪽으로 서스 돌출형 이 트랙 두 줄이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 위 트랙 아래쪽으로는 알루미늄 체크판 마감했습니다. 위쪽은 보온 단열재 처리를 했고요. 윙 지붕 안쪽으로 보온 단열재 처리했고 작업등은 엘이디 매립 타입. 데드포 커버도 이렇게 서스 커버로 마감을 했습니다. 뒷문 안쪽으로 체크 알루미늄판 마감에 쫄대 보강하고 아대걸이 걸레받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교체도 쉽고 밀폐력이 좋은 오링 타입 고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차주분께서 냉에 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세요. 그래가지고 요 날개가 기존의 윙바디는 사십 티인데 요건 오십 티짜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타타대우프리마 냉장 원바디 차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특장에 대한 문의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박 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 신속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아, 날이 굉장히 추워졌는데 우리 차주분님들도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안전운행하십시오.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